우영산업 에이치지 천팔백. 우영산업 스틸 절단기 에이치지 천팔백은 겐트리 타입의 구조로 더욱 안정적이고 정확하며 고강도, 고효율의 메인 구동 모터를 탑재, 최적의 절단 능력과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도록 하였습니다. 에이치지 천팔백은 겐트리 타입의 구조로 신속하고 정확하게 내려와 고속 절단을 실현 가능하게 합니다. 유압 고정식 바이스가 소재를 clamping 후 상부 헤드가 절단하고자 하는 위치로 안정적이고 정확하게 위치합니다. 또한 톱날 가이드가 장착되어 톱날의 내구성 향상 및 지속적인 절단의 직진도를 보장합니다. 유압 컨트롤 톱날 가이드 암 이송 방식과 인버터로 제어되는 톱날 회전 속도, 컨트롤 장치, 정밀 조정이 가능한 톱대 프레임의 상하 동작은 안정적이고 최적화된 절삭을 가능하게 합니다. 냉각용 미스트 오일 분사 장치는 톱날 및 소재의 발열 증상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레이저, 마킹 시스템은 절단하고자 하는 위치를 빠르고 쉽게 찾아줍니다. 절삭 시 발생되는 칩의 비산 방지와 제거를 위해 스크류 컨베이어에서 일 차 이송, 이 차 컨베이어에서 칩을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터치스크린의 조작 패널 인터페이스는 작업이 매우 간단하며 고객의 요구에 따라 다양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Bandsaw 시리즈의 자동화 라인 시스템은 고객분들의 편리와 인건비 및 유지비 절감, 그리고 생산 능력 향상을 극대화시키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어떠한 절단 조건도 만족시켜드릴 것입니다.